맛있는 경제 시간입니다. 앞서서 기준금리 인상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높아진 기준금리가 앞으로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지 짚어보겠습니다. 박유석 대전과학기술대 금융부동산 행정학과 교수 나오셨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기준금리 인상으로 주택담보대출 금리에도 좀 영향을 생기게 됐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 다른 나라에 비해서 가계부채 비율이 좀 높지 않습니까? 이제 상당 부분이 이제 주택과 관련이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자 부담이 커지게 됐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예, 기준금리는 0.25%가 상승을 한 걸로 나오지만 실제로 이제 대출을 사용하시는 상품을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는 0.25보다 조금 더 높은 수치로 아마 다가오시게 될 겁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모기지 주택담보대출을 이용하시는 분들한테는 부담이 조금 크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
예, 그 전월세 수요에도 어떤 변동이 있을까요?
이론적으로 본다면 이제 이자 상승으로 인한 이제 주택 보유에 대한 부담이 좀 생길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면 매매에 대한 수요가 전월세 수요로 이동을 하게 될 테고요. 그럼 전월세 수요의 증가는 이제 전세 시장의 이제 가격 상승을 좀 부추길 수 있는 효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 일각에서는 집값 하락 가능성도 제기를 하더라고요. 기준금리 인상이 집값을 잡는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기준금리 인상이 절대적으로 집값을 잡을 수 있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이제 내년에 시행될 DSR이라든지 아니면 그 다른 어떤 세제라든지 세제를 통해서 전반적인 어떤 정책들이 부동산 가격을 좀 안정시키고 집값을 조금 하락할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을 거라고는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정부의 기조에 맞춰서 대출을 규제했던 그 시중은행들이 최근에 규제 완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대출 규제가 완화된 은행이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최근에 이제 가계대출 총량을 좀 규제하는 어떤 정책적인 이유로 각 시중은행에서 좀 대출을 좀 규제를 했었는데요. 이제 최근에 이제 농협이나 하나은행, 국민은행 등을 중심으로 해서 다시 대출이 좀 시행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농협은 무주택자 대출이라든지 아니면 국민은행은 이제 분할 상환하던 거를 일시 상환으로 한다든지 아니면 KB 시세를 적용한다든지 하면서 규제를 조금 완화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이제 대형 은행들이 이제 규제를 완화하게 되면 또 따라가게 될 텐데 이제 대출 규제가 완화되면 부동산 시장에 또 어떤 영향을 줄까요?
네네. 그러니까 지금 저는 일시적인 거라고 조금 보고요. 앞으로 전반적인 흐름은 가계대출에 대해서 정부에서 강력하게 좀 드라이브를 걸고 있기 때문에 규제 쪽으로 계속 갈 겁니다.
예.
그러면 부동산 시장은 우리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안정 추세로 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안정 추세로 갈 것이다. 이번에는 대전, 세종, 충남 지역 부동산 시장을 좀 전망해 볼게요. 앞으로 분위기가 어떻게 흘러갈까요?
지금 어떤 금리 인상이라든지 대출 규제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부동산 시장의 안정 요인들이 존재를 합니다. 또 게다가 큰 틀에서 본다면 이제 공급적인 측면에서도 대규모의 공급이 좀 예정이 되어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부동산 가격은 보합이나 아니면 약 하락세가 나타날 것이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요. 세종 같은 경우는 뭐 원인은 조금 다르긴 합니다만 이제 작년부터 작년에 급격하게 가격이 좀 상승을 하고 올 초부터는 가격이 이제 보합이나 아니면 실거래가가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네.
아무래도 이제 내년 그 다음 해에는 부동산 가격이 좀 안정을 찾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른바 영끌족, 빚투족뿐만 아니라 당장 주거 목적인 실수요자들은 이번 기준금리 인상 소식이 참 달갑지 않게 들렸을 텐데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 실수요자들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말씀 마지막으로 부탁드릴게요.
네, 실수요자들 분들은 조금 안타까운 것이 전반적으로 DSR 규제를 통해서 대출 규모도 줄 것이고 또 이자율이 상승해가지고 이자에 대한 부담도 높아질 겁니다.
그렇죠. 예.
하지만 우리 지역 대전의 경우에는 이제 아파트 가격이 다양하게 존재한다고 몇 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자산을 기반으로 해서 눈높이를 맞춰서 주택을 좀 구매를 하고 또 신규 공급에 대한 부분, 분양 시장을 좀 주의 깊게 보셔가지고 준비를 하신다면 좋은 집을 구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